생리 중에는 매우 힘듭니다. 한달에 한 번 귀찮은 일입니다. 또한 생리 중에는 조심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힘들다고 생각 합니다만 들어주세요. 성행위. 생리 중에 성행위는 위험이 높다. 세균이 번식하기 쉽기 때문에 성행위에 의해 세균이 체내에 들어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생리 중의 자궁은 아주 비난받기 쉽게 되어 있습니다. 자궁내막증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위험한 행위입니다. 술, 차가운 음료. 알코올은 출혈을 촉진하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술의 과음에 주의하십시오. 생리 중에는 특히 몸의 기능이 저하되기 때문에 알코올 분해 능력이 둔화, 평소보다 취기 쉬워진다. 차가운 음료도 생리가 끝날 때까지 참아. 낮잠. 왜 낮잠을 하고는 안 돼? 자고 있는 자세는 혈액의 흐름을 방해하게 됩니다. 생리 때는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지만 낮잠은 하지 않는 편이 좋다. 낮잠을 하면 하루의 생활 리듬이 무너져 자율신경의 밸런스도 무너 쉬워집니다. 미용실. 생리 중에는 두피도 민감하게 되기 쉽다. 그럴 때 머리를 염색하거나 파마를 하면 어떻게 될까? 모근의 액체가 침투해 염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가려움과 통증을 수반합니다. 그렇게 되고 싶지 않아 새로운 화장품을 시도할 피부도 매우 민감한 상태입니다. 따라서 다른 화장품을 시도할 때 피부 트러블의 원인이 될 수도.